그거 뭐냐? 그거 노란 거.
언니, 언니도 한번 찍어볼게. 언니 뿔라.
응, 찍어.
진짜 언니 진짜 맨 위에 게 뭐야?
내가 이거 푸아그라. 나 이거 고기 더 익혀주지. 나는. 아, 이거 나 이렇게 있는 거 싫은데.
음, 진짜?
Monsieur, un petit peu encore bien cuit, s'il vous plaît. Merci.
아니, 프리트 빼, 프리트 빼. 음,
야, 이거 잘 나온다. 야, 이거 노란 거 뭐야?
빵이야. 너무 맛있어.
좀만 줘봐. 먹어. 흩어져도 돼?
응?
무슨, 야, 이거 진짜.
근사하다.
음. 야, 이거 이십 유로야?
응. 언니, 예쁘다, 이 집. 괜찮다. 응? 응? 찍어 먹어봐.
음, 맛있네.
음. 데코를 이렇게 예쁘게 해야 되네. 음, 데코라성을 잘한다.
혹시 너 거기서 저기 쳐, 아, 메리는 오늘 문 안 열지? 진짜 싸다.
그냥 버터에 그냥 푹 절여가지고 언니.
응.
음, 맛있다. 음,
데코도 이쁘고 맛있어 보이고 가격도 싸고.
음, 너무 좋다. 어, 이렇게 플- 이렇게 노력을 해야지 돈을 버나 봐, 언니. 말로 먹는 게 어딨어. 어, 이 기회다.
응?
나도 엄맹동 깔, 아, 카페 알롱에 시켜야겠다. 따라지, 언니. <laughs> 왠지 언니 뭐 한 번 보면 그렇게 땡기네. 시켜줘, 오면.
어. 왜 이렇게 안 나와? 호주 간다 그러면 하루 나도 따라가고 싶다. 김, 민폐가 될까 봐. 어, c'est, c'est nouveau. Oh là là.
Voilà, il a donné un assiette vide.
Mais, mais ça va aller, hein. Ça va aller, vous prenez là.
C'est pas grave. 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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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dame. C'est pas grave, il a donné un chèque cadeau.
Oh non, c'est gentil, hein.
오케이, d'accord, merci beaucoup.
Il a un café à l'indien?
Pour elle, là. Est-ce que je peux avoir sauce moutarde?
Ah, pardon.
어머, 웬일이야. 이러니까 이 식당이 언니 잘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새로 해갖고 왔어.
그러니까.
어떡해. 새 거야. 아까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새로 준 거잖아. 언니가 지금 들이켜 익혀달라 했더니 완전 다 익었어?
어, 어, 어.
봐봐. 이젠 다 익었어?
봐봐. 어, 나, 나는, 어, 진짜.
대박. 아, 진짜 이 정신은 배워야겠다, 언니.
음,
맛있어?
음.
대박이다.
먹어봐.
응.
그래.
Merci.
야, 이거랑
나 푸아그라 안 좋아해. 언니 고기만 한 조각, 요, 아니 더 조그맣게 째, 쪼개줘.
다 먹어.
아, 더 조그맣게 깨줘.
다 먹어, 두 개.
아니야, 아니야. 음, merci beaucoup.
C'est un café offert.
아, 뭐,
맥시. 카페 오프야? 왜?
너무 늦어서 그런가?
어?
요리, 요리하시 너무 늦어서 그런가? 왜 그러지?
몰라.
어리둥절하다.
너무 미안, 고맙고 미안하다. 아니, 그냥 고, 나는 빨간 거 싫어하거든. 너무 빨간 거.
근데 언니가 얘기했잖아. 빨간, 어, 더 익혀달라고 했잖아. 자기네가 실수한 건 맞지.
와, 그니까.
근데 이렇게 해주는 거 정말, 음, 이 서비스 정신은
그거 아까 갖고 간 걸 더 구워줄 줄 알았더니 새로 해갖고 왔어.
그러니까 그 맛을 유지할 수 없나 봐. 그러니까 이렇게 새로 해주나 봐. 언니, 너무 바람직한 가게다. 나는 이 마인드를 꼭 배워야겠어.
엄마, 먹었어.
집에서?
어, 그거 먹고 그냥 바로 잤거든? 아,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몸무게 재면, 아, 진짜 살 엄청 쪘겠다 싶은데, 많이 안 쪘어. 많이 안 늘었어. 빠진 게 아니라. 그래서 그, 그게 많이 안 늘은 이유가 어제 많이 걸어서 그런 거구나 싶었지. 그래서 아마 얼- 얼굴 퉁퉁
언니, 유산소 운동을 하면, 유산소 운동을 하면 살이 빠진다잖아.
어?
언니 되게 혈색 좋아.
나? 혈색이 좋다고? 야, 조태문도 너무 뚱뚱하지.
아니,
아, 근데 어제 난 그 아주머니 보고 충격받았어, 솔직히.
다음에 꼭 전해줄게.
그 연세에
너무 지적이어서 너무 힘들어.
그런 몸을 가질 수 있는 것도 그렇고, 얼굴 보니까 얼굴도, 어, 어, 얼굴 잘 관리하셨더라.
주름이
물론 뭐 선천적인 것도 있겠지만,
주름이 이렇게 언니하고
일단은 몸이 군살이 안 붙었어. 그 연세에.
근데 우리 대장님도 되게 젊어 보였어.
어, 그분도 진짜
나, 나 어린 줄 알았어.
사, 산을 많이 타서 그런가, 진짜? 몸이 건강한 몸이야, 진짜.
그 사람, 그 엄마도 방쇼 만들어 갖고 온 엄마도 그 엄마도 걷는 거 봐.
맞아, 맞아. 제일 건강해, 언니.
와, 그 나이에 애까지 그렇게 낳았는데 그 사람도 산을 많이 타서 그런가? <laughs>
많이 돌아다녀, 많이 먹고.
그치? 잘 걷더라. 일단 몸도 좋고 세 사람 다 몸이 다 좋아. 처지지도 않고 퍼지지도 않아 다. 근데 그 엄마는 진짜 바지, 바지런하더라. 바지런한 사람 같아. 지나가면서도 다 이런 거 보면서 뭐 찾아내고. 뭘 먹나 또. 힘들었던 것보다 좋은 게 더 많았지.
어, 언니, 나 맛있었는데 나 되게 느끼하지.
이 빵 때문에 그래. 이 빵만, 빵만 먹, 왜 빵 또 먹었어? 먹지 말지. 아, 저는 재채기야. <laughs> 뭐가 아까워.
내가 다 비워주고 싶었어. 그리고 그거 깨끗하게 잘 먹었다고 이렇게 비워주고 싶었는데 언니가 다 안 먹어주니까.
야, 나도, 나도, 나는, 나는 못 먹어.
아, 됐어.
나는 너무 하면은 안 먹어.
알았어.
웬만하면 다 먹는 게 너무 느끼해.
그래서 좀 이렇게, 아니, 이게 요리사가 원래 그릇을 싹 다 비워주면 너무 감사하거든.
그래? 그러면 저기 영미야 미안한데 나는 이거 서비스 너 여기다 놨네. <laughs> 네 거잖아. <laughs> 나 상관
이게 기분이 진짜 좋거든.
됐어.
그러게 정말 이렇게 서비스까지 해줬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laughs> 넌 디저트 안 먹을 거지? 나도 인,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내 머리에 그냥 머리를 굴려 굴려 굴려가지고 했던 방법으로 하는 거하고 내가 정말 기도하면서 인간적으로 볼 때 이게 될까? 저는 어떤 게 훨씬 더 좋은 결론인지는 알겠더라고. 그치.
언니, 우리가 그 꼬맥스에서 먹는 거 데, 디저트 있잖아.
근데 왜 째잔을 왜 안 줘?
그러게, 왜 잔을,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마시라고?
이거 마시라고.
<laughs> 나한테 그 뭔 소린가?
장난하는 거잖아.
아니 그니까 지금 그 맛을 못 알아먹.
어, 언니.
야, 십이 유로 받을 만하지 않니? 딴 데보다 비쌀 만하지 않니? 때 나오는 거 봐.
어머, 세상에.
세상에. 가스를 왜 안 주는 거야?
그러니까는 제대로 하고 제대로 돈 받는다. 그치? 언니, 그때 우리가 거기서 먹은 거보다 괜찮은 거야?
그치? 디저트 질이 다르지 않니? 그리고 이거 봐. 때도 여기다 나오잖아. 얘 따스 주는 거 잊어버렸어.
어, 타스를 주는 걸 까먹었나 봐. 이 타스가 언니, 이거 갖다 준 줄 알고 착각하나 보다.
그니까.
이거 내, 내밀어.
알았어.
어.
Il n'y a pas de tasse.
Mais il est là, madame.
어? 아, oui.
언니야.
뭐야, 우리.
어머, 어떡해. 너무, 어머, 너무 촌스러워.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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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가 미안해. 여기다 놔야 되겠다. 어, 세상에.
랄라. 어, 어.
봐라, 봐라. 어떡해.
언니. 부어라, 언니.
어, 세상에.
이런, 어떡하면 좋아. 되게 민망했다.
아, 진짜. 아, 우리 무식해. <laughs> 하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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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떡해.
언니 살 빼긴 글렀다. 뭔, 뭔 살을 빼겠다는 거야.
야, 너 뭐 먹을래? 마카롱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아, 하나 먹어.
나 언니 토할 것 같아. 나 단 거 못 먹어.
이거 다 어떻게 먹어, 나.
다 먹어. 천천히 먹어, 언니. 언니 맛있게 먹어.
나 뭐, 야, 뭐부터 먹지? 어, 야.
어, 그거 뭐, 제일 쬐끄만 거부터 먹어봐봐.
이거 tarte citron 같아.
tarte citron이야?
어,
여기다 뿌린 거는 화이트 초콜릿인가?
맞아. tarte citron이야.
음, 언니 레몬 맛이야?
응. 화이트 초콜릿.
걔, 걔는 화이트 초콜릿.
응.
얘 이름은 뭐냐?
마카롱.
아니,
framboise. 이거는 뭘까? 이거 안에 밤일 것 같은데, 마홍?
몰라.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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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마도.
어머, 언니 그거 너무 괜찮다.
음, 맛있죠.
진짜? 이건 쇼콜라.
음.
야, 대박이다, 진짜.
와, 이거 어떡하면 좋아.
그러니까 십이 유로 할만하네.
음.
그치?
음. 야, 맞아.
진짜? 어, 됐어. 나는 싫어. 나 그것만 조금 먹어볼게. 코딱지만큼만. 아니야, 언니. 나 토할 것 같아. 한, 아니, 더 잘라, 더 잘라.
아, 진짜?
어, 나 지금.
야, 이거 나 혼자 다 먹으면 나 살 어떻게 빼라고.
근데 천천히 그러니까 수다 떨면서 에너지를 낭비해.
아, 진짜?
어.
아, 무식해라.
여기, 어머, 괜찮네. 나 나중에 나와가지고. 아, 근데 내가 이걸 먹을 수는 없어. 크림이 많이 들어가지고.
너무 맛있다.
어떡해.
여기 호두도 들어갔어, 완전히.
진짜? 어, 맛있어?
응, 응.
언니, 나 잘라줘봐. 이거 좀 잘라봐봐. 나 먹게. 촬영하고 있어.
야, 촬영 그만하고 먹어, 그냥.
어, 아니야. 아, 나 지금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음, 나 여기 또
음, 음, 맛있네.
다음 예약해갖고.
음,
음,
음, 잘 되는 집은 이유가 있어. 음,
음, 아우, 타스 좀 주세요, 여기 있는데.
마셔.
<laughs>
<laughs> 가스 거기 있다. <laughs> 어, 왜 그걸 보면서 아무런 생각을 못하냐?
그냥 신기해서. 생, 생각을 한번 했으면 되는데, 생각, 아,
주는 거. 언니, 그래서 그냥 로, 물, 뜨거운 물 더 달라 했는데 주전자 째로 바꿔줘.
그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너무 좋다. 이런 서비스 정신. 와, 진짜 이 한 끗 차이가 사람을 진짜 되게 기분 좋게 만드네.
와,
너무 좋다, 언니. 나 좀 구워줘봐. 좀 우려내자, 우려내고.
좀, 좀 기다려.
어, 어.
언니, 언니 되게 괜찮다. 나 이 서비스 정신 배워야 돼.
너무하잖아?
그러니까 진짜 이거 어 그냥 아니면 한 잔 더 시키지 뭘 이거를.
그치. 너무 예쁘다.
어 근데 이거를 주전자 째로 다시 뜨거운 물을 갖 설마 돈을 더 받지는 않겠지?
아니야.
너무 터프하다.
음식도 맛있지만 이런 좋은 서비스를 받으니까 기분도 훨씬 좋다.
그러니까 어.